안녕하세요. 초코코와 겨울의 견주 루아입니다. 지금 밤에 야간 산책 중이에요. 초코야, 겨울이. <laughs> 부르면 쳐다는 보네. 원래 잘 안 봤는데. 겨울이 왜? 가자. 신나는 엉덩이입니다. 저 깜빡이는 거 어저께 코펫 가서 사갖고 왔어요. <clears throat> 아, 힘들어요. 일하고 와서. 고고고! 겨울이 꺼! 꺼! 옳지. 아우, 신나. 가자, 가자. 빠방 와서 빠방. 궁금한 게 많은 아홉 살. 가자. 겨울이 엄마 끌고 가. 아우, 엉망이네. 겨울이 엄마 끌고 가.